변증법적 행동치료는 고통스러운 감정치료에 관해서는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이에요. 어떤 강렬한 분노 감정이라든가 불안, 그리고 우울감 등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어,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치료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변증법적 행동치료는 어떤 치료 기법을 쓰길래 이렇게 효과적인 치료 결과가 나타날까, 이렇게 조금 궁금할 수 있겠죠? 제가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어, 변증법적 행동치료는 어떤 기술 그리고 어떤 기법을 주로 사용할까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 선생님이 지금 개 공포증에 걸리셨어요. 자, 이렇게 가정을 하는 거예요. 이웃님이 퇴근길에 어, 길가 골목에 귀여운 개가 있어서 쓰다듬으려고 가까이 가서 만지려는 순간 개가 무서운 난폭한 개로 돌변을 해서 이웃님의 얼굴을 물어버렸어요. 자, 참 고통스럽고 어, 무서운 경험이죠. 그 이후로 이웃님은 동네의 작은 강아지건 또 순하게 생긴 개건 무서워서 심장이 벌렁벌렁 거리고 공포감이 몰려와서 도망가는 행동을 반복하게 돼요. 또 이렇게 이웃님이 스스로에 대해서 개를 무서워하고 피하는 행동이 부적절하다는 걸 알면서 이런 나의 감정들이 통제가 안 되니 더 우울하고 더 무력해, 무력감에 빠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공포증을 변증법적 행동치료는 어떤 치료 원리로 치료해 갈까? 제가 지금부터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변증법적 행동치료의 핵심 기술은 mindfulness예요. 모든 다른 기술들이 mindfulness를 충분히 어, 익히고 또 어, 마음의 문제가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마인드, mindfulness를 적용할 때 다른 기술들이 조금 효과가 나타날 수가 있어요. 자, mindfulness는 말 그대로 어, 깨어있는 마음, 지금 여기에 현존하는 마음, 바로 집중력과 알아차림의 힘, 그리고 명상의 힘이에요. 자, 많은 연구 결과를 보더라도 mindfulness가 우리의 어떤 고통을 다스리고 행복감을 증가시키는데 놀라운, 놀라운 좋은, 효, 좋은 결과가 있다는 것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자, mindfulness는 쉽게 말해서 의식적인 깨어있음이에요. 내가 고통스러운 생각, 개에 대한 공포감이나 불안한 생각들이 왔을 때 이를 감정에 사로잡히고 감정에 끄달리는 게 아니라 감정을 그저 알아차리고 관찰하고 그리고 정신적 사건으로 바라볼 수 있다는 것.
이게 어, 어떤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굉장히 좋은 출발점이거든요. 자, 우리는 무심결에 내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이나 감정들이 있으면 이런 감정들과 싸워요. 그리고 그 감정을 사실로 받아들여요. 개에 대한 공포나 개에 대한 생각들이 올라왔을 때 무의식 중에 이런 감정들과 싸우고 피하고 곱씹어보고 이런 과정들은 오히려 개에 대한 공포증을 더 키우는 음, 부작용을 만들어내겠죠. 자, 여기서부터 mindfulness의 기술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mindfulness에 관해서는 틱낫한 스님, 틱낫한 스님이나 에크하르트 톨레 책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자, 제가 변증법적 행동치료의 첫 번째 기술 mindfulness를 설명해 드렸어요. 자, 두 번째는 바로 행동치료 기술, 음, 고전적 조건 형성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건 형성이라면은 이웃님이 예전에 난폭한 개를 봤을 때 그때 고통스러운 경험이 지금 아무 상관도 없는 어, 다른 개를 봤을 때 똑같은 감정들이 막 자연스럽게 조건화된 거예요. 개를 봤을 때 이전에 고통스러운 감정들이 어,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조건화돼서 내가 공포감을 느끼기 나름이거든요. 자, 선생님도 그런 경험 있죠. 예를 들어서 교통사고가 오토바이에 치여서 교통사고 나신 분들은 그와 상관없는 다른 오토바이를 봤을 때도 자연스럽게 마음속에 그때의 공포스러운 기억이 떠올라요. 그래서 그 오토바이를 피하게 돼요. 이게 바로 행동치료에서 말하는 고전적 조건 형성이거든요. 자, 이럴 때 우리는 그때 고통스러운 감정들을 어떻게 해결하려 그러나 피하고 도망가게 되거든요. 그건 자연스럽고 본능적인 반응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피하려는 거, 내가 고통스러운 감정들이 올라왔을 때 이를 피하라는 행동 기제는 오히려 고통감을 증폭시키고 더 괴로움을 오래가게 만들어요. 자, 여기서 바로 변증법적 행동치료에서 말하는 노출치료예요. 고통스러운 감정이 올라오면은 이를 피하려고 하지 마시고 그 고통스러운 감정에 다가가서 오히려 느끼려고 하는 거. 그러면 고통스러운 감정들이 한순간엔 조금 더 괴로울 수도 있지만 그 공포감들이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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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앉아요. 이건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자, 이럴 때 우리가 고통에 대해서 어, 고통을 감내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고통, 내가 그런 공포감을 다스릴 수 있는 자신감들이 서서히 싹트기 나름이죠. 자, 이런 순간에도 mindfulness가 적용이 돼요. 제가 아까 변증법적 행동치료의 핵심은 mindfulness 기술이라고 한 게 또렷이 깨어있고 나한테 공포 반응이 다가왔을 때 느껴지는 나의 신체 반응들을 있는 그대로 관찰할 수 있는다는 거, 관찰하고 그런 감정들이 사라져가는 경험들을 할 수 있는 새로운 체험이 필요하죠. 자, 세 번째는 조작적 조건 형성. 이것도 학습 원리예요. 자, 이웃님이 개에 대한 공포증이 있으면은 개를 피하게 되겠죠. 동네에 그렇게 개새끼들이 <laughs> 많은데 개를 피하고 피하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이웃님은 일순간에 마음의 안도감이 느껴요. 이게 강화물이에요. 모든 행동들을 지속시키는 이면에는 그 행동들이 주는 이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웃님이, 아, 선생님이 개를 피하는 그 행동들이 일순간은 마음에 평화를 주기 때문에 그런 행동들을 지속시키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어떨까요? 개 공포증을 오히려 지속시키는 요인이 되겠죠. 이게 조작적 조건 형성이에요. 특정한 행동들은 특정한 좋은 결과물, 강화물이 있기 때문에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런 강화물들을 다시 어, 이런 강화물에 대한 수반성을 다시 조정해 줄 수 있, 조정해 줄 필요가 있죠. 일순간은 편하지만 장기적으로 고통감이 길어질 수 있다는 걸 인지적으로 인식시켜주고, 또 심상을 통해서 개, 개에게 다가가서 어, 개를 쓰다듬는 체험들을 다시 해주고, 또 실제 장면에 개를 피하지 마시고 개에게 다가가는 경험들, 물론 그런 경험들은 옆에서 상담가의 지지나 격려, 또 모델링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인지수정. 자, 개에 대한 공포증을 가지고 있는 선생님은 개에 대해서 이런 개념이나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모든 개는 다 사나워. 모든 개는 무서운 존재와 무서운 존재야. 그리고 나를 해칠 수가 있어. 이런 비합리적이고 왜곡된 사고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사고들을, 사고들을 합리적이고 사실적으로 수정해 줘야겠죠. 그죠? 자, 이 부분에 전통적인 인지행동 치료는 어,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사고들을 논박하고 이게 합리적인가, 이게 사실적인가, 다른 식으로 생각할 수는 없는가, 이런 식으로 사고를 따져서 조금 더 사실적인 사, 사고로 만들어주는 과정을 거쳐요. 하지만 변증법적 행동치료는 mindfulness를 사용한다 그랬죠.
떠오르는, 나에게 떠오르는 비합리적인 사고도 그저 정신적인 현상이고 왔다가 가는, 왔다가 가는 현실이 아닌 하나의 현상일 뿐이고, 이런 떠오르는 생각들을 그저 관찰했을 때 떠오르는 생각들은 그저 사라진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현실이 아니다라는 거를 실제적으로 마인드풀니스 어, 연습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게, 경험할 수 있게 하겠죠. 그리고 또 한, 또 하나는 기술하는 거. 떠오르는 감정이나 사실들을 판단하지 말고 걔는 무서운 존재고 나를 해칠 거야, 이런 식의 판단이 들어가는 것보다 걔, 걔가 나한테 보여주는 모습들을 있는 그대로 기술해 주는 거. 자, 이게 바로 마지막 인지수정이에요. 인지수정을 할 때, 어, 변증법적 행동치료는 그저 관찰하는 거, 그리고 있는 그대로를 기술하는 거, 이 두 가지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마음속에 떠오르는 부정적인 사고들, 그런 개념들을 충분히 수정해 줄 수가 있어요. 자, 제가 오늘은 변증법적 행동치료에서 음, 유용하게 쓰이고 주로 핵심적으로 쓰이는 어, 네 가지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기억나시나요? 핵심은 마인드풀니스, 그리고 고전적 조건 형성을 통한 노출치료, 그리고 조작적 조건 형성을 통한 수반성을 다시 재조정해 주는 거, 그리고 네 번째 인지수정, 사고를 수정해 주는 이런 기술에 관해서 설명을 해드렸어요. 자, 그런데 실제적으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이렇게 개공포증처럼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자, 어릴 적부터 어떤 역기능적인 환, 역기능적인 환경, 어떤 애착의 문제, 어떤 분리에 대한 문제, 상실, 외상, 이런 것들이 오랜 세월에 거쳐 누적돼 있고, 또 그가, 어, 문, 심리적 문제가 있는 개인이 마주하는 환경과의 복잡한 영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이런 기술들을, 어, 그 내담자한테 적용시키는 과정은 조금 더 복잡하고 조금 더 세밀한 과정이 필요하겠죠. 자, 오늘은 변증법적 행동치료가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가, 또 어떻게 해서, 어, 그런 강력한 힘이 나타나는가에 대해서 오늘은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